커다란 코끼리, 조그만 생쥐, 목이 긴 기린, 목이 짧은 아기곰, 모두 내 친구야. 쌩쌩 빠른 치타, 느릿느릿 거북, 모두 내 친구야. 커다란 코끼리, 조그만 생쥐, 모두 내 친구야. 뚱뚱한 하마, 홀쭉한 여우, 모두 내 친구야. 식구가 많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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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쥐, 식구가 적은 코알라, 모두 내 친구야. 모두 나랑 함께 있는 게 참 좋대.